아래를 딱 보면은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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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신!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예, 낄넷오라고 합니다. 오늘 드디어 원신 가챠하는 날이네요. 너무 원신을 진짜 너무 오랫동안 안 했어요. 어떻게 보면 제 유튜브 근본이 원신인데 신캐가 요즘 좀 잘 안 나오다 보니까 게임이 오래돼서 그래. 오늘 나온 따끈따끈한 신캐 에스코피에 뽑으러 가보겠습니다. 슛! 어, 그래, 반갑다. 여러분들, 제가 딱 에스코피에 뽑으려고 준비를 다 해놨죠. 보이십니까? 드보르 호텔 밥 먹는 곳 앞에서 딱 대기를 시켜놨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준비도 다 미리 해놨으니까 바로 뽑으러 가볼까요? 에이? 에스코피에! 그리고 이파! 보시다시피 뽑기를 하려고 이렇게 발식기를 딱 모아왔습니다. 저번 발에서 뽑기 때 발에사를 이제 반천에 뽑았는데도 얀사가 한 명도 안 나와가지고 발에사를 다 뽑고 난 이후에도 십 뽑을 더 했어가지고 지금 천장 구십 뽑 중 십 뽑을 미리 해놓은 상태입니다. 우리 나비아짱도 나왔네요. 야, 근데 어떻게 사람 이름이 에스코피에? 뭔가 이상함. 에스코피에 S, 엉덩이, 코피, 커피, 엉덩이 코피라는 뜻이잖아. 루아 커피 아님? <laughs> 아이, 이거 너무 억진가. 어쨌든 뭐 좀, 좀 만족합니다. 이번 신캐 좀 이쁨. 우리 금발짱 두 명 다 나왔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. 자, 그러면 서론은 여기까지 하고 고든 람지 우리 루아 커피짱을 한번 빠르게 뽑아보겠습니다. 처음 십 뽑 가보겠습니다. 처음 십 뽑이 아니구나, 이십 뽑째구나. 이십 뽑째부터 가보겠습니다. 이십 뽑째 슛! 아, 음. 야, 그냥 오늘은 이파 먹겠지? 저번 때 제가 얀사를 못 먹었거든요? 이파야! 너 이번에 떠야 된다! 저번에 얀사꼴 나면 안 된다! 삼십 뽑째. 사십 뽑. 어? 잠시만. 올로룬이랑 지금 레일라 사는데 이파가 또 안 나왔거든요? 뭐, 뭔가 불안한데? 아이! 난 믿어, 이파야! 그리고 에스코피! 너도 믿어, 내가! 오십 뽑째 가보겠습니다. 음... 육십 뽑째. 아... 진짜 안 뜨려는 건가? 칠십 뽑째 가보겠습니다. 칠십 뽑째. 오, 지, 오, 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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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사실상 지, 지금쯤에 반천장이긴 하거든요? 일, 일단 가볼까요? 예, 일단 반천장.
구! 마지막! 십!
과학요리 요리사이자 디저트 대령인 에스코피에야. 신자의 손님인 너라면 마땅히 티바트 최고의 요리를 맛봐야겠지? 부디 내 작품이 만족스러웠으면 좋겠네. 만약 요리 기술에 관심이 있다면 기꺼이 너에게 모든 노하우를 전수하고 너를 심오한 요리의 세계로 인도할게. 다만 내 학생이 되려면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해둬. 중도 퇴학은 용납 못한다고.
진짜 아이스테로요. 다 비켜. 이, 이게 나한테 미식이야. 아, 배부르다. 아! 아! 이 새, 아니, 야, 이 나타 이 새끼들은 왜 얼굴 보기가 힘드냐. 퍽! 십 분만 더 해볼까요, 그냥? 어차피 무기는 안 뽑아줄 생각이긴 했어가지고. 이파, 이파 하나만 먹자, 이파 하나만. 나 오성을 바라는 것도 아니야. 이파 하나만. 이파, 아, 너 말고, 이 새끼야! 이파, 이파, 이, 오!
난 꽃기태의 수의사 이파야. 다른 친구들한테 내 얘기를 들었을지도 모르지만 신경 쓰지 마. 내 원래 이미지가 어땠든 처음부터 다시 우정을 쌓아가면 되니까. 참 이쪽은 내 보조 카쿠쿠야. 용이고 의사지. 친하게 지내줘.
구십 법 채우니까 나오네. 아우, 나타, 이 남캐 호감듀오 딱 붙어있는 거 좋네요. 진짜 나 사료 안 받았지. 아, 이걸 먼저 안 받았었네. 좀 싱겁게 끝나긴 했는데, 아, 근데, 아, 근데 좀 아쉽네요, 이게. 오늘은 픽돌 나기도 좀 바랬던 게 뭐냐면 제가 좀 준비한 게 하나 있거든요. 이게 에스코피에가 약간 어떻게 보면은 피브이에서도 그렇고 고든 램지에 이제 오메주가 한번 들어갔었잖아요.
귀를 잃었을 때는 잎이 날아올라서 내려다보길 추천해.
네, 차스카야, 그냥 조용히 해봐. 오빠 말하잖니. 그래가지고 좀 준비한 게 약간 만약에 픽돌 뜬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픽돌 난 애한테 이렇게 딱 드리블 칠까 했었거든요. 아, 근데 이걸 못 쓰게 된 게 좀 아쉽네. 아, 까비요. 음. 어쨌든 뭐, 아, 좀 준비한 게 있는데 준비한 걸 못 쓴 게 좀 아쉽네. 아이, 그때 뭐 픽돌 안 뜬 게 어디냐. 고마워요 원신. 고마워요 호요버스. 뽑았으니까 이제 체험 너무 해봐야지. 어, 뭐야. 아, 맞다. 얘 나타 캐릭터가 아니지. 봅시다.
부상자는 제게 맡기세요.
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. 제우유.
아, 잠시만. 내가 이거 먼저 쓰면 안 되는데.
궁극의 맛을 보여주지!
궁극의 맛을 보여주지.
미화 맛 폭발!
음.
행동해야겠어.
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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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헉. 아! 형식으로 끝났어. 이 친구를 뽑아야 되는 게 얼음 서포터잖아. 다음 버전이 시네즈나야죠. 얼음신을 쓸 거면은 우리 에스코피의 친구 우리 루아커피 짱이 필요하지 않을까. 음, 그래. 앞으로 잘 부탁한다. 이파도 뽑았으니까 한번 써보죠. <laughs> 아, 잠시만, 이거 원소 스킬 이미지 왜 이렇게 귀엽냐? 가보자. 이를 쓰면 되는 건가? 오! 오! 아니, 그냥 쾌적함! 캐릭터 왜 이렇게 쾌적하냐, 이거? <laughs> 아이, 카쿠쿠 개귀엽네, 그냥. <laughs> 아, 땀 삐질삐질 흘리는 거 봐. 아, <laughs> 카쿠 귀여워.
라이프랑 포크 준비됐어.
아니, 나 왜 파티를 안 바꿨냐? 캐릭터를 바꿔놓고 파티를 안 바꿔놨네. 음. 그래서 너 어딜 바라보는 거니? 내 눈만 봐, 이 새끼야. 너 설마 봤던 게 저, 저 개야? 저 강아지는 우리 친구라고! 아니, 근데 모델링 괜찮은데 왜 모델용으로 사람들이 좀 뭐라 하지? 괜찮은데요? 약간 빵떡한가, 이게? 근데 뭐 이게 모델링 문제될 게 있나? 충분히 이쁘고, 충분히 개성있고, 충분히 스타킹, 그리고 충분한 가슴. 전 마음에 듭니다, 이 친구. 외모도 마음에 들고, 이름도 마음에 들고, 아, 이 눈에 하트 있는 것도 은근 또 모에 요소네요. 아주 좋습니다. 캐릭터도 뽑고 체험도 다 해봤으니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? 네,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하고요. 저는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전 빠르게 에스코피에와 두근두근 요리 데이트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에스코피에야, 나 요리해줘. 야, 근데 이거 먹다 보니까 너무 느끼하다, 야. 아이, 나 이런 거 말고 라면 하나 끓여줘라, 그냥. 어. 아니, 여러분들, 저 에스코피에 키우다가 충격적인 거 하나 알게 됨. 이 캐릭터가 예, 노출도가 뭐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죠. 어, 근데 봐봐요. 이렇게 딱 평범한 캐릭터가 아래를 딱 보면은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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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히 이 아주 이 위험한 온나 아니야, 이 친구. 어, 이 스타킹이랑 가터벨트가 뭔가 좀 수상하다고 생각하긴 했는데, 어, 이 정도일 줄 몰랐어. 어, 이, 이 원신 치고는 굉장히 신세계인데, 이 정도 노출도는 완전히? 어? 오, 너무 변태 같다고요?
만나기만 해봐.
씨, 아, 나왔다! 잘해! 이로써 우리 고든 람지짱 에스코피에를 뽑을 이유가 명분이 하나 더 생겼다 아닙니까? 어! 아니 근데 또 이거를 실제 에스코피에 셰프님이 하늘에서 보고 계신다고 생각하면 또 좀 마음이 아프네요. 생각을 해보니까 이, 이거 얘들 며칠 전에 붕괴 스타일이랑 페이트랑 콜라보 했잖아요. 페이트도 보면은 막 그 티에스 해가지고 역캐로 딱 출시하는 경우가 많잖아요. 삼 장도 있고, 어. 이 에스코피에도 같은 과인 거임. 아님 말고. 예, 어쨌든 아, 다시 급하게 녹화를 킨 이유는 예, 에스코피에를 뽑아야 되는 명분 하나 더 제가 찾아가지고 녹화를 키게 된 겁니다. 진짜 끝!